한 발 뽑아? 아니 이거 피 더 많이 깔 수 있는데. 나 이 새끼 갑자기 왜 나대지? 씨발 설마 오공 이렙 깨긴다 했는데 아니었어. 그냥 개끼였어. 미친놈. 내가 너무 생각이 깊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약간 아다리 안 맞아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그래도 뭐 깔끔하게 잡았으니까 오케이입니다. 아니 그런 사람들이 생방을 구경하러 오니까.
죽음의 소리군. 어떠냐?
아씨 사이온 왜 이렇게 세?
고작 그거냐?
아니다, 이거 다이브가 낫겠는데? 야, 돌아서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짜로 때려드리죠. 공짜로 때려준다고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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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성별이 어떻게 되세요? 톱날 단검 연구 중이에요. 그냥 온 세상에 톱날이길래. 톱날은 그냥 쓰다가 버립니다, 나중에. 어, 야, 우리 bottom 망했다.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어, 개 박살. bottom 개 박살 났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오, 헤카림 해줘. 아니, 이거 보호막이 안 까져요, 님들. 버그인가봐.
사이온이 드럽게 단단한 거냐 아니면 세트가 더럽게 약한 거냐? 세트 Q 퍼뎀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려 육 점 일을 때리는데 왜 이렇게 약한가요? 그 이유는 나도 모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뽀삐는 일 레벨부터 팔 퍼인데 퍼뎀. 정보 오 레벨 세트 Q보다 뽀삐 일 렙 Q가 더 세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닌 두 대 때리잖아. 그, 그 뽀삐도 두 대인데요? 뽀삐 이 타 맞추기 힘들잖아? 씨발 나도 평타 두 대 때리면 애들 도망가. 어? 더 때리기 힘들어. <laughs> 아니 근트 챔 조? 안 좋은 건 아닌데 이거 W 좀 너프하고 다른 것 좀 씨 버프 좀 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강력하다 카이사. 하지만 우리 헤카림이 다 죽여주지 않을까? 아니 이게 톱날 단검 가니까 다른 애들은 딜 잘 나오는데 탱커는 못 뚫래? 탱커 상대로는 가는 거 아니다 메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흠 장난입니다. 오! 잘 들어갔다 가시고 대박. 이타다키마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야, 이거를 이것밖에 못 땄다고? 에바네. 사이어 머리 쿵했죠. 가이사 가버려? 땅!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오케이, 캐릭.
적 더블
할만했다.
더블 킬.
힘을 내줘, 원딜 서포트. 멘탈만 잡아줘. 뭐야 이거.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반드시 진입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잘한다 카시. 오, 야, 야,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어래. Quadra kill 주세요. Pentakill 주세요. 이건 안 되나 보네. <laughs> Pentakill 먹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나 근데 원딜 강인한 전신력 주고 싶긴 한데 아무래도 헤카림을 줘야겠죠? 그래도 이렇게 터졌는데 멘탈 잡고 있는 원딜 이것도 흔하지 않거든. 아니, 진짜 요즘 세상에 존나 귀하거든 이거. <laughs> 어, 야, 이건 좀 위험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다 죽여!
세트
그래. 이게 바로 나. 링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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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이다. 엄마 어디 가노?
적을 처치.
그제? 나 몸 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온 미드 상륙작전? 응, 몸 대고 밀면 그만이야. 나이스 우리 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 일 등. 캐리. 야, 근데 시즌 초에 그 bottom 영향력을 줄이는 패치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bottom meta야. 이게 뭔 소리냐? 그럼 도대체 그 전에는 무슨... 네, 여기까지. 아니, 근데 이제 텔을 없애기에는 솔직히 그 아칼리 카타리나가 해먹은 게 너무 커가지고 인정을 해요. 그냥 그 새끼들 초반에 kill bottom 가가지고 약간 주워먹고 오면 답도 없어. 아니 근데 솔직히 발분 돌진하는 거 슬로우 없으니까 만들어줘야 한다니까?
난 땅을 밟고 서 있는
강철가시 재치 상위템으로?
미니언 생성 제압했습니다.
옛날 돌진 발분에서 그 슬로우만 뺀 강가체 상위 호환템 만들어줘야 해. 대쉬기 에바야.
내 창보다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의 생명,
퍼스트 블러드.
명의 도약을 위해서지.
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려주리.
덤벼봐.
전쟁에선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한 법.
좋아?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적을 처치.
씨발.
다르킨과 성의 사이에서 그 어떤 고통을 겪어도 우린 반드시 우뚝 일어설 것이다. 타오르는 불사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아니 진짜 나 그냥 어차피 나한테 안 오니까 판테온 해가지고 안 와? 내가 감 씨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laughs> 안 오면 내가 가지 뭐.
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소리.
존나 찔러 그냥.
그게 바로 전쟁의 아름다움.
혼자 딸 수 있냐 그거?
이유는 중요하다.
마오카이가 밉다. 그냥 빼라고 핑 찍을걸. 더 치는 거 아니었는데.
또 던지면 되지.
이미 지닌 능력을 기도로 구하다. 저 하늘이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적을 처치.
전진하리.
아군이
안돼. 안돼 bottom. 됐다 야.
난 너희와 똑같이 기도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
지금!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정, 자비도 없고
어, 잘 피한다. 어, 잘 피하네. 근데 죽으면 못 피하네. 어이없네. 저 아크샨도 잘하거든요? 아니, 아크샨만 하면 씨 팀원이 이상해진다니까 진짜로?
저 하늘은 지울 수
아, 나 억울해. 안되겠다. 다음 판 아크샨 보여줘야겠다. 억울해서 안되겠어.
에서
아니, 내 아크샨 그렇게 보기 싫냐고 씨발 너무하네.
아닐 뿐.
야, 나 상처받았어 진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길을 늘 수만 있다.
그냥 여러분들한테 나는 이제 세트하는 기계일 뿐이구나. 아니 근데 아크샨 왜 이렇게 싫어함 진짜? 그냥 단순히 보는 쪽이 좀 재미가 없어서? 아니 말이 심하네. 저 저 저 저 저 저 이거 맞고 가라 이씨. 아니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말을 하면서 할게 아크샨을. 어때요? 아이 씨팔 어? 이거 보고 싶어? 다 니들이 자축한 거야. 난 아무런 잘못도 없어. 사람들이 나 괴롭혀서 말하기 싫어졌어.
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가 늘 가파른 건 아니야. 산은 많은 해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포 속에 꽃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 적이든 악이든 전쟁에서 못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뭐 바지가랑이 붙잡고 애원이라도 할까? 제발 금크샨 하지 말아줘. 수능 이십 퍼센트 쳐맞고 또 입쳐단다. 기구하다 기구하다 반복하다.
그 그림자를 우리의 눈에 가리고 있을 뿐이야.
아침 <laughs> 여섯 시 일곱 시까지 무지성으로 개처먹는 롤하다가 조용히 자러 가는 거 보고 너무 고통스러워. 정신, 정신마에 있는 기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세트. 아, 아, 그러면 딱 오천 원치만큼만 힘을 내볼게요. 네. <laughs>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촤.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모두 영광으로 알아.
지간! 아, 안 죽네. 아야, 씨발, 좆됐다. 오늘 근트 안 해가지고 유튜브 없음. 근데 근트하기 싫음. 아, 근트 씨발 쓰레기라고. 응애 응애 하기 싫어. 맨날 유기당하고 게임에 졸려 카톡도 관련 없고. 이제 유튜브에 세트 안 올리면 사람들이 에휴 세트 안 하네. 어? 세트 하는 것만 봐야겠다고. 생방에서 세트 안 하면은 잼민이들이 세트 해달라고 계속 응애응애 거리고 에에에에. 괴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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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워.